들기름. 정말 맛있고 건강에도 좋은 식재료죠. 그런데 여러분, 혹시 들기름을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? 잘못 보관하면 금방 상해버리고 맛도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들기름 보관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? 들기름 보관법이 중요한 이유는 이 기름이 공기와 빛에 쉽게 산패되기 때문이에요. 즉, 풍미도 잃고 몸에도 좋지 않게 변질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신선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는지 알아봐요. 일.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기. 들기름은 햇빛을 받으면 쉽게 산화돼요. 그래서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뷰포트나 찬장 같은 데 말이죠. 이. 밀폐 용기에 넣기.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밀폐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중요해요. 공기도 산패를 촉진하는 중요한 요소거든요. 병뚜껑을 꽉 닫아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삼. 냉장고에 보관하기. 알고 보면 냉장고가 매우 좋은 보관 장소예요. 다소 귀찮을 수 있지만 들기름을 냉장고에 넣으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죠. 사용하기 전에 잠깐 실온에 꺼내두면 금방 다시 액체 상태로 돌아와요. 사. 작은 병에 나누어 보관하기. 한꺼번에 큰 병에 보관하기보다는 사용량만큼 작은 병에 나누어 보관하는 것이 더 좋아요. 자주 꺼내 쓰는 큰 병보다는 작은 병이 공기와의 접촉이 덜하기 때문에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오. 적정량만 구매하기. 가장 중요한 건 적정량만 구매하는 거예요. 들기름은 생각보다 빨리 산패될 수 있으므로 필요한 만큼만 자주 사는 게 좋아요. 매번 신선한 들기름을 사용할 수 있죠. 요약하자면 들기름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고 밀폐 용기를 사용하며 냉장고에 두고 작은 병에 나누어 보관하고 적정량만 구매하는 것. 이 다섯 가지만 잘 기억하고 지키면 신선한 들기름을 더 오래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들기름 잘못 보관하면 맛도 건강도 해칠 수 있으니 꼭 올바르게 보관해 보세요.